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얼마 전에 제 전 영상에서 중국 유학의 장단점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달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중국 유학의 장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계속 이 영상을 계속 만들고 싶었거든요. 계속 만들고 싶었었는데 그동안 못 만들고 있다가 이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우선 중국 유학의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우선 중국 유학의 장점 중에 저는 솔직하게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중국 유학을 하면은 아무래도 스펙이 쌓이는 게 가장 먼저가 아닌가 싶어요. 그냥 한국에 있는 초중고 대학교를 나와서 회사에 취업하거나 무슨 일을 했을 때 그냥 평범한 거잖아요, 그것들은. 근데 중국 유학이나 꼭 중국이 아니어도 다른 나라로 유학을 갔다 오면은 아무래도 그게 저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중국 유학을 하면서 제일 장점은 저의 스펙이 좀 더 쌓아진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로는 이거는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 인간관계가 확실해집니다. 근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진짜 친구, 가짜 친구가 이렇게 진짜 두 가지로 확 나눠져요. 근데 이 진짜 친구, 가짜 친구 이게 뭐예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왜 저희는 한국에서 초중고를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친구를 사귀게 되잖아요. 근데 유학에 오면은 진짜 남는 사람들은 그대로 남고 안 남는 사람들은 진짜 다 떠납니다. 그래서 진짜 인간관계가 확실해져요. 그래서 솔직하게 말하면은 유학하면서 만나는 사람들 외에는 한국에서의 친구들은 그렇게 많아지지 않습니다. 왜냐면 어, 물론 사람마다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끊긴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그렇기 때문에 남겨진 사람들보다 살짝 떠난 사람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우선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그냥 절 소중하게 여겨주는 사람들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직업의 폭이 넓어져요. 아무래도 해외에 나와서 언어를 배우잖아요. 저희는 한국 사람이니까 필수적으로 한국어를 할 줄 알잖아요. 근데 거기에다 나는 유학을 왔으니까 중국어나 영어나 아니면 뭐 다른 나라 언어나 더 하나를 더 잘하게 되는 거죠. 요즘 솔직하게 말하면은 언어가 필수잖아요. 거의. 거의 필수라 요즘 솔직하게 말하면 저도 중국 유학을 하고 있지만 중국 유학을 하고 있지만 솔직하게 말하면 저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솔직히 엄청 많거든요. 중국에 뿐만 아니라 한국에 가면은 중국 유학을 오지 않아도 충분히 잘하는 사람들도 정말 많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솔직히 옛날에는 저 사람들이 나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내가 중국 유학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이 생각을 사실 했었어요, 잠시. 근데 저라면은 회사는 한국에서 중국어 공부를 한 사람보다는 그래도 중국에서 중국어 공부를 한 사람을 그래도 좀 더 뽑지 않을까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냥 여러 가지 방면으로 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유학을 하고 있으니까 첫 번째로는 중국어 쪽으로 나갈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제 전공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방송연출학과거든요. 방송연출학과이기 때문에 제 전공을 따라서 직업을 찾을 수 있고, 그리고 꼭 굳이 안, 그거 아니어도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다른 일을 할 수도 있고 폭이 넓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웬만해서는 자기 전공이나 아니면 지금 현재 배우고 있는 언어를 따라가겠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해야 함으로써 좀 성숙해지고 생활력이 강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유학하는 사람들마다 물론 다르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부모님이랑 떨어져서 살다 보니까 혼자 모든 걸 다, 다 해결을 해야 하잖아요. 모든 걸 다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성숙해지고 혼자 하는 힘이 길러진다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아무래도 유학을 하다 보면은 별의별 일들이 많거든요. 제대로 모르는 것들도 많고 좀 그런데 아무래도 주변에서는 솔직하게 제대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솔직하게 말하면 진짜 자기 스스로 알아서 다 해결을 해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장점으로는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해야 함으로써 이제 성숙해지고 생활력이 강해지는 건데, 이거는 솔직히 진짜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거라 이거는 조금 이따 차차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제가 생각한 거는 자유입니다. 자유는 솔직히 성인이 되면 다 자유로워지긴 하잖아요. 근데 이 자유는 좀 한국하고와는 좀 다른 자유예요. 진짜 자유? 왜냐면, 어, 한국에서는 물론 자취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겠지만 아무래도 부모님하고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유학하다 보면은 부모님도 안 계시고 그냥 거의 혼자 살거나 아니면 기숙사에서 룸메이트랑 살거나 이제 그러겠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완전한 자유. 밥 먹고 싶은 거 혼자 해먹고 그냥 혼자 놀고 싶으면 혼자 놀고 뭐 쉬는 날에도 그냥 혼자 하고 싶은 것들 하고 뭐 친구 만나거나, 이거를 뭐라고 말하면 그냥 저한테 신경 쓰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저한테 신경을 쓰고 뭐 해라, 뭐 해라, 뭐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도 없고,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자유라는 단어가 진짜 딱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으로써 좀 모든 거를 아무래도 직접 다 책임을 져야 하니까 그거는 정말 중요하죠. 모든 일에는 책임이 따르니까 자기 스스로 잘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인맥입니다. 인맥인데, 근데 사실 저는 인맥이 넓지가 않아요. 저는 유학을 고등학생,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으로 갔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고등, 중국 고등학교도 다니고 이제 대학교도 오, 오면서 만난 사람들은 정말 많은데, 근데 그것도 아무래도 유학하면서 만나다 보니까 정말 소수예요. 학교를 바꾸거나 아니면은 중국 유학을 그만두거나 뭐 그러면서 아무래도 멀어지면은 연락도 안 하고 이제 관계가 끊기거든요. 진짜 진짜 친한 사람도 아니면은. 그래서 인맥은 제 생각에는 진짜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진짜 인맥 넓은 사람들은 진짜 끝도 없이 넓어요. 진짜 막 학교, 학교, 학교 통해가지고 막 뭐 한국인 한국인 통해서나 아니면 중국인 친구 통해서나 인맥이 진짜 진짜 넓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미건조해요. 딱히 인맥이 그렇게까지 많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저 자체가 근데 막 엄청 많은 사람들과 이렇게 몰려다니고 그런 걸 좋아하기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소수의 친구랑 이렇게 다니는 거 좋아해가지고 인맥이 그렇게 넓지 않은데 어쨌든 장점으로 하자면 인맥을 넓힐 수 있다는 게 장점으로 우선 뒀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죠. 금전적인 문제입니다. 돈이 진짜 많이 들어요. 뭐 학교나 그런 것도 정말 비싸지만 아무래도 유학 같은 경우에는 유학원을 통해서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유학원에 따로 드는 돈들도 있고 학교 자체도 비싸고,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북경, 상해 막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비싸요. 생활비가 정말 많이 들어요. 그리고 기숙사비나 아니면 기숙사 안 살면은 그냥 개인적인 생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밖에서 따로 집을 구해서 외주하는, 외주를 하고 있어가지고 따로 집값 이런 게 많이 듭니다. 그래서 솔직히 유학을 하실 때 저는 그냥 막, 아, 유학 가고 싶어! 이러고 가시는 것보다는 좀 여러 가지 방면에서 잘 생각을 하셔서 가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정말 이게 금전적인 게 해결이 돼야지 유학을 하든 공부를 하든 하니까요. 저 같은 경우에도 중간에 좀 사정이 어려워져가지고 학교를 그만두는 사람들을 조금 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금전적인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단점의 두 번째는 그냥 다른 나라라 힘들어요. 아무래도 저희는 한국인이잖아요. 근데 한국인인데 한국에 있지 않고 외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다른 나라라 힘든 게 좀 더 크고, 막 힘든 일이 있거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의지할 것도 솔직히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면 주변 친구들도 똑같이 힘들거든요. 학업 스트레스도 크고 뭐 다른 고민들도 많고 뭐 졸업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들도 많고 해가지고 솔직히 너무 힘들어도 나 힘들다는 표현을 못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그냥 너무 힘들면은 뭐 어쩔 수 없이 친구한테 말하거나 아니면 집에 와서 그냥 혼자 스트레스를 풀거나 혼자 생각하고 아니면 뭐 글을 적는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많이 풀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유학할 때는 외로움을 진짜 많이 타시거나 진짜 해외 가시는 게 너무 힘드신 분들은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유학을 하면은 진짜 심리적으로 정말 피폐해집니다, 사람이. 진짜 감정이 오락가락해요. 맨날 맨날 일들이 많이 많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유학은 신중하게 결정합시다. 세 번째로는 다른 나라 언어로 수업을 듣잖아요. 그래서 진짜 진짜 정말 힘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중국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진 않았어요. 근데 일 년 반을 다녔거든요. 일 년 반을 다니고 어학연수 반개월 갔다 오고 지금 대학교 일 학년 하고 있죠. 곧 있으면 일 학기가 끝나잖아요. 한 이 년 반 정도 중국에 있었는데 정말 정말 힘듭니다. 진짜 고등학교 때랑 어학연수 때랑 차원이 달라요. 중국 대학교는 저희가 전공을 결정해서 그 전공 수업을 듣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막 기초적인 그런 단어가 아니라 진짜 고급 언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왜냐면 전문적인 용어들이니까. 그래서 다른 언어로 수업을 듣는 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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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듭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전에 선배들은 이 시험 통과 기준이 사십육 점인가? 사십육 점인가 사십칠 점인가 였대요. 근데 제가 입학을 한 이천십구 년도 지금 현재 저희는 육십 점으로 올랐어요. 왜냐면 중국 내에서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중국인들과 중국으로 유학 온 학생들과의 그 공평성? 공평성을 위해서 그렇게 해놨다는데 저는 솔직히 이게 공평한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왜냐면 저희는 말 그대로 유학생이잖아요. 정말 힘들어요. 왜냐면 저희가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해도 중국인만큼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laughs> 진짜 이거 근데 육십 점 넘기가 진짜 너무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게 학교마다 다르긴 하지만 육십 점 평균 라인이죠. 시험 커트라인을 넘지 못하면은 총시우라고 해서 막 뭐 점수가 점점 쌓여요. 내가 들은 학점만큼. 만약에 내가 뭐 수업 하나를 들었는데 그 수업이 삼 점짜리 수업이었어. 그 수업이 삼 점짜리 수업이었는데 그거를 통과를 못한 거야. 시험을 육십 점을 못 넘어서. 그러면은 삼 점이 쌓이는 거야. 그대로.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 저도 아직은 정확하게 모르는데 어, 아마 이십오 점까지 쌓이면은 아마 졸업이 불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십오 점까지. 근데 보통 수업을 한 여덟 개? 여덟 개 정도 듣잖아요. 그러니까 적지 않게 듣잖아요. 수업을. 적지 않게 듣고 학점이 높아요. 진짜 적으면은 뭐 이 점? 많이 높으면 뭐 사 점? 이렇게까지 되는데 솔직하게 만약에 사 년 동안 이십오 점이면은 졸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졸업을. 어, 아마 중국에서 대학교를 다니지 않, 않으시는 분들은 솔직히 조금 이게 이해가 안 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진짜로 수업 통, 시험 통과하기도 정말 정말 힘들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번 학기에 이제 기말고사가 끝났는데 저도 두 개를 통과를 못해서 지금 벌써 오 점이 쌓였어요. <laughs> 오 점이 쌓여서, 네. 오 점이 쌓였는데 그게 또 깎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점수가 쌓이면은 이제 졸업을 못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진짜 굉장히 열심히 빡세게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진짜 교수님한테 뭐 물으면 물어보고 주변 애들한테 뭐 숙제 뭐 있냐, 과제 뭐 있냐 막 그런 거 많이 물어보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살고 있고요. <laughs> 이제 다음으로는 써놓은 것 중에서 이제 졸업, 졸업하고 시험을 써놨는데 제가 이 졸업하고 시험은 방금 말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써놓은 건 모든 것에 대한 책임감이에요. 왜냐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저희는 아무래도 해외에 나와 있고 부모님도 안 계시고 진짜 혼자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타지에서. 그러다 보니까 정말 책임감이 커요. 자기 자신이 스스로 자기를 책임을 져야 되고 무슨 상황이 일어나도 아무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진짜 혼자 사는 거예요. 왜냐면 다른 사람들도 바빠요. 혼자 살기 바쁘고 공부하기 바쁘고 힘들고 솔직히 막 그러거든요. 모든 것에 대한 책임감이 정말 커야 하고 항상 저 같은 경우에는 나는 한국의 대표다. <laughs> 나는 한국의 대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삽니다. 물론 저 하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한국인이 대해서 생각하는 게 솔직히 달라질 수 있잖아요. 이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나는 한국의 대표이기 때문에 선생님한테 인사도 꼬박꼬박 잘하고 애들한테도 친절하게 대하고 살짝 좀 더 이렇게 신경 써서 하는 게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모든 것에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는 건 아까 장점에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해야 함으로써 성숙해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단점으로 는 이유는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해야 함으로써 성숙해지고 생활력이 강해진 게 맞아요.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정말 부담이 크고 솔직히 말하면 스트레스가 좀 커요. 왜냐면 유학하면서 진짜 모르는 것들이 많이 많이 생겨요. 학교를 다니면서도. 근데 정확, 아무도 저에게 정확한 정보를 알려줄 수는 없어요. 이거는 내가 혼자 알아가야 되고 혼자 고민해야 되고 아마 그런 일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유학하다 보면. 그래서 저는 앞으로 유학을 오시는 분들에게 항상 하고 싶은 말이 정말 신중하게 유학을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게 진짜 진짜 힘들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고등학생 때부터 중국에 있었는데도 솔직히 힘들거든요. 솔직히 힘들어요, 많이. 학교를 다니다 보면은 이제 학점 관리도 해야 되고, 그리고 그냥 왠지 모르게 딱히 슬픈 일 같은 게 없었는데 유학하다 보면 혼자 괜히 울적해지고 혼자 막 갑자기 현타 와요. 막 멘탈이 조금 약해지고 막 깨지고 막 그런 것도 솔직히 조금 많고, 그래가지고 대학에 처음으로 유학 오신 분들은 처음에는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 앞으로 유학 오실 분들께 제가 감히 한마디를 하자면 중국 와서 한국인들이랑 <laughs> 너무 많이 어울리진 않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아예 어울리지 말라는 게 아니라 한국인들하고만 우르르 몰려다니고 막 그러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유학에 와, 유학을 왔잖아요. 중국에 유학을 왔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중국인하고 솔직히 얼마나 그렇게 가까이 있겠어요. 그럴 때 이제 친구를 사귀고 가깝게 만들고 이제 그래야죠. 그러면서 언어도 늘고 비싼 만큼 열심히 하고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외국인 친구들이 다가오지 않거든요. 제가 다가가야 합니다. 알아서 잘. 그냥 유학은 알아서 잘 하자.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중국 유학의 장단점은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고, 오늘도 저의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혹시 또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아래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